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11월 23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사해 사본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시편 12편 6절로 7절 말씀입니다.
미가 656장 타향에서 살 때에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목사님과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CBN 코리아입니다.
타향에서 살 때에 뜻을 정하여 주께 충성한 이들을 생각합시다. 다니엘과 같이 주를 섬기며 담대하게 주님을 증거합시다. 예루살렘 향하여 하루 세 번씩 기도하던 다니엘을 모본합시다. 다니엘과 같이 주를 섬기며 담대하게 주님을 증거합시다.
성경은 역사의 썰물과 흐름 속에서 인류를 인도하는 시대를 초월한 등대 역할을 합니다. 각 책마다 그리고 장절마다 위안과 지침, 인간 상태에 대한 심오한 이해를 제공하는 오랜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전 세계 수백만 명의 삶을 지속적으로 형성하는 심오한 도덕적, 윤리적, 그리고 영적 통찰력의 원천으로서 성경을 꾸준히 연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책입니다.
구약과 신약으로 구성된 성경은 단순한 종교적 중요성을 뛰어넘습니다. 이 작품은 세기와 문화와 장르를 넘나드는 문학적 걸작입니다. 시편의 시적인 아름다움부터 전도서의 심오한 철학까지 성경은 인간 경험의 본질을 포착합니다. 출애굽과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같은 역사적 이야기는 수많은 예술, 문학, 음악 작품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더욱이 성경은 믿음의 회복력과 신성한 계시의 지속적인 성격에 대한 증거입니다. 성서가 갖는 의미의 핵심은 도덕적 나침반으로서의 역할입니다. 신약 성서에 나오는 예수의 가르침, 특히 산상수훈은 현대사회에 여전히 적용되는 사랑, 용서, 연민의 원리를 설명합니다. 성경은 신자들에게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고 성실하고 공감하며 정의로운 삶을 살도록 격려합니다. 승리, 비극, 구원의 이야기로 가득 찬 이야기는 인간 본성의 복잡성에 대한 심오한 통찰력을 제공하며 독자들에게 신앙과 겸손 그리고 의에 대한 헌신으로 삶의 도전을 헤쳐나갈 것을 촉구합니다. 근본적으로 성경은 영적인 지침서로서 신성을 이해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육성하기 위한 틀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시편은 기쁨과 감사에서부터 절망과 비탄에 이르기까지 인간의 다양한 감정을 표현하며 하나님과의 진정한 소통을 위한 모델을 제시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성경 말씀 자체에 영감을 불어넣으셨을 뿐 아니라 히브리어, 아람어, 헬라어로 된 원문의 신뢰도를 유지하셨다.
성경이 지혜를 구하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의의 길을 비추고 삶의 여정을 위한 영원한 영감의 원천과 지침을 제공한다는 것을 진심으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묵상해야 합니다. 본문의 말씀입니다.
엘렌 화잇은 다음과 같이 권면한다. 형제여, 성경을 굳게 붙드십시오. 성경을 읽으면서 그 타당성에 대해 비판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중 한 사람도 잃어버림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성경을 귀히 여기고 그 메시지를 충실히 따라야 합니다. 성경은 창조주의 뜻을 알고자 갈망하는 모든 사람을 지도하기 위하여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싶다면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구원에 대하여 알고 싶다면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성경에 모든 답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읽고 우리 삶 속에 그대로 적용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우리는 어느새 구원의 대열에 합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임재 아래 말씀과 더 가까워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들려준 이야기를 잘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대만에서 선교하고 있는 정남웅, 심은정 선교사 부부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이들의 기도 제목인 전도회를 통해 신앙을 시작한 새 신자들이 교회에 잘 적응하고 정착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아니면 불가능하오니 주님의 능력과 지혜를 주시사 이 교회가 더욱더 부흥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영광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 사랑하며 섬기리, 사랑하며 섬기리, 섬기리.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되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하나님 형상 보여 존귀한 주의 자녀 됐네.